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월요일 저녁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제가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어, 제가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투자 전략을 전해드리지 못했었고요. 그래도 뭐 좀 다행스러웠던 거는 목요일과 금요일 주시장은 상승을 해서 다행스러웠는데 오늘은 좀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는 바람에, 어, 또 제 마음이 또 조금 무겁습니다. 글쎄요, 여러분들이 제가 방송을 하지 않는 동안에 어떻게 뭐 대처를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요, 각자가 투자 원칙이 있고 각자가 매일매일 시장이 올라가면 어떻게 하겠다, 하락하면 어떻게 하겠다, 이런 좀 시나리오 같은 거를 세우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 점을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오늘부터 또 다시 여러분들께, 어, 매일매일 가급적이면은 빼먹지 않고 투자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새벽 마감된 미국 시장이 아니라 지난 주말 마감된 미국 시장부터 잠깐 살펴보고 올게요. 미국 시장 지난 주말에 하락을 했었죠. 다우지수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나스닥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정도. 장중에 그래도 나스닥 지수는 낙폭을 많이 줄이면서 약보합권 마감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 점 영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시장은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영향, 그리고 또 긴축 리스크에 따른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좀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대형주 그리고 경기 민감주들이 급락하면서 다우지수가 가장 좀 낙폭이 컸었고, 반면에 기술주라던가 reopening 관련주들은 좀 견조한 흐름을 보이면서 차별화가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하루는 나스닥이 많이 빠졌었는데 하루는 또 다우가 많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오늘 이제 미국 시장 뭐 하락에 비한다면은 아침에 그래도 좀 선방한 채 출발을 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삼천일 포인트에 출발을 했는데요. 거-, 시초가를 고점으로 해서 좀 하루 종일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악재들이 오늘은 좀 연이어서 쏟아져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크리스마스가 있기 때문에 산타 랠리를 기대했을 텐데요. 산타는 오지 않고 오미크론이 다시 왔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 우선 오늘의 악재 중에 하나는요, 미국의 사회지출 법안 통과 실패 소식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사회지출 법안에 대해서 관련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은 미국의 국가 부채가 급증할 것이다, 그런 얘기와 함께 조만친 상원 의원이 그 법안에 반대한다, 이렇게 좀 얘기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백악관 쪽에서는 뭐 갑작스럽게 이해할 수, 갑작스럽고 이해할 수 없는 조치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이러면서 좀 당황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 사회지출 법안 통과가 좀 실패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시장 자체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미국의 선물과 아시아 시장에 좀 반영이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오미크론 관련하여서도 지금 유럽에 또 전국적인 봉쇄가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영국에서 봉쇄가 지금 뭐 시작되고 있다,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좀 시장에 악재로 작용을 했습니다. 근데 뭐 사실 오늘 나왔던 악재들은요, 대체적으로 알려진 악재들이에요. 알려진 악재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하락할 때 오미크론 뭐 다시 또 해결될 것이다. 우리 코로나 지금 거의 이 년 동안 겪고 있잖아요. 작년 이월부터. 그렇기 때문에 조정 시에는 좀 뭐 긍정적인 관점으로 접근 가능하다, 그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오늘 제가 좀 봤을 때 가장 우려, 우려스러운 부분은요, 환율인 것 같아요. 원달러 환율이 그동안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는데요. 천팔십 원에서 갑자기 하루 만에 천백구십 원으로 십 원이 하루 만에 상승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후에 시장은 좀 환율에 대한 움직임을 또다시 촉각을 세워봐야 돼요. 요즘에 보니까 터키가 문제더라고요. 터키가. 터키에서 환율 시장과 주식시장이 동시에 폭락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요 며칠 연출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거-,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나라의 돈, 나라의 기축통화가, 나라의 통화가 잘 유지가 돼야지만이 주식시장이나 뭐 여러 가지 경제가 안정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원달러 환율이 내일도 또 크게 상승을 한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조금 시장에 대해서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환율에 대해서 움직임 좀 주목을 해서 살펴보셔야 돼요. 지수의 움직임도요, 전반적으로 보면은 사실 또 이러다 말겠지 뭐 그런 심리도 분명히 있고요. 근데 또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산타가 안 오면은 조금, 음, 위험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오늘 자리는 좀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좀 경각심을 심어줘야 될 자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좀 내일의 주식시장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시장은 예측보다 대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되고, 근데 이제 정말 중장기적인 시각으로는 또 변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시장을 믿는다면, 또 대한민국의 성장을 믿는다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긍정적인 얘기들 이제 또 해볼게요. 크리스마스 끝나고 십이월 이십육일은 박싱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비 관련된 그런 지표들이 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리죠. 크리스마스 선물 이런 거 그래도 많이 사고 이러면은 소비가 좀 살아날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내년에 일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미국에 또 씨이에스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자율주행, 뭐 세미트럭 같은 이런 자동차 쪽 같은 경우도 주요 이슈가 될 전망이고요. 뭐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한 뭐 원격 진료 이런 부분들까지도, 어, 이슈화될 그런 전망이에요. 그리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작년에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일월 십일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좀 뭐 주요 이슈들이 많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대주주 양도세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끝나고 나면 중소형 관련주, 뭐 테마주들이 좀 움직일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당장은요, 내일이에요, 내일. 내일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또 수출입 발표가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에도 좀 긍정적인 수출입 발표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도 그런 수출입 발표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떨어지면은 어쨌든 모아나가는 게 지금은요, 어, 전략입니다. 결국 올라갈 때 추격 매수는 하지 말자. 제가 바로 전 방송 지난주 수요일날 제가 그런 얘기들 드렸거든요. 시장은 뭔가 단기적으로는 올 만큼 왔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고, 결국 또다시 어떻게 보면은 목요일, 금요일 뭐 상승을 했고, 오늘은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결국 내일부터는 또다시 기회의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연말 배당 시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뭐 외국인과 기관들의 배당을 노린 저가 매수도 지속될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은행에 예금하지 말고 은행주를 사자. 작년에도 강조드렸고 올해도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성장 매력이 가장 돋보이는 업종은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입니다. 그런 관련주들, 그 아이티, 자동차, 금융업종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조정 시에 비중 확대 전략을 펼친다면 여러분들은 분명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에 웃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뭐 크게 분석을 한 건 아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주식시장은 상고 하저가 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에 좀 시장은 큰 랠리, 좀 마지막 불꽃 랠리가 올 것 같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대응을 잘 못하신다면은 꽤 오랜 기간 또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 감안을 해봐서 마지막 불꽃 랠리를 준비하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시간, 그러면서 또 연말에 배당이라는 보너스를 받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조정 시에 긍정적으로 보자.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종목 얘기들은 안 드렸어요. 이유는요, 코스닥 종목 천백칠십삼 개가 하락을 했고 코스피도 칠백팔십오 개가 하락을 해서 오늘은 시장에 대해서 큰 그림을 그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